고라니가 다친 것 같은데. 아까 뒷다리가 다친 것 같지? 또 움직인다 쟤.
어, 어떡해.
아유, 안 되는데.
어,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지 마.
거기 안전히 있어, 제발. 구조대 온대.
불을 끌까? 놀랄 수 있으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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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음, 차들이 더
근데 놀라진 않는 것 같아, 불빛에.
아니, 아빠 불, 아빠 불 켜, 불 켜, 불 켜.
차도 보, 봐야 될 거 아니야, 쟤를.
그래, 아빠 차도 봐야 될 거 아니야. 아빠 일단 빨리 불을 켜.
그런가? 근데 내 불에 놀라서 저쪽으로 가려는 것 같아서.
아니야, 너무 한참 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러진 않는 것 같아.
아니, 아빠 빨리 불 켜. 내, 내 것도 불 켤게.
그럴까? 아니 근데 지금 갑자기 키면은 안 될 것 같고.
차 좀 안 다닐 때 키자.
음. 일일구가 오신다고 하니까.
어려운 거 있어요.
아휴.
아빠 일일구 어디 있는데?
오신대.
데리고 간대?
어, 구조하겠지? 불을 끄고 좀 차분해진 것 같지 않아?
어,
아, 잠시만, 나, 나 벨트 좀 풀게.
어, 사람 지나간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하지마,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앞에.
내가 불을 켜야 되겠다.
할비? 아니에요, 할아버지 하지 마요. 아니에요.
어, 가만히 있어.
어?
어머, 어머, 길을 왜, 길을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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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다 끌어놔 주시려는 것 같아. 근데 그렇게 잡지 마요. 그렇게 잡지 마요.
거기 다쳤다.
아, 그렇게 잡지 마.
거기 다쳤다고.
왜 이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이.
엄마 빨리, 엄마 빨리 문 열어봐, 문 열어봐. 할아버지 거기 다쳤어요. 할아버지 거기 다쳤네요.
일일구에서 오고 있어요. 일일구에서 오고 있다고요.
거기 다쳤어요.
네네.
어.
아, 야생동물이라 이거 그,
이거다 갖다 주려고 그랬지.
예, 예, 데리러 온대요.
아, 데리러 온대요.
가지러 온다고?
네네.
네네네.
아니, 난 아는, 아는 사람 이거들 잘, 잘 먹길래 갖다 주려고 그랬지. 지나가다 보니까 난 나도 뭐 일려 보면 뭐래.
병원 데려가 주겠죠.
많이 아팠나봐. 괜찮으세요? 데려다 줘.
대박.
많이 아팠나봐.
어, 쟤 너무 많이 아픈가 봐.
놀랐어.
모가지를 못 들어.
어디 있어?
아, 놀랐어, 놀랐어, 놀랐어.
잘 있는 애를 건드려.
먹을라 그랬대잖아.
뭐? 먹을래?
아이고. 그 아저씨가 목을 꺾어놔가지고. 어, 괜찮아? 다시 숨 일어났어요.
아유, 너 엄마 어딨니, 엄마? 여기는 길에 차들이 엄청 빨리 달리는 국도입니다. 그래서 고라니가 이렇게 혼자 있는 게 지금 되게 위험한데, 어떤 아저씨는 아까 가, 잡아가서 먹으려고 하셨고, 저희가 일일구 온다고 하니까 막 뭐라고 하면서 가셨고요. 지금 일일구 신고한 지 십 분 다 돼가는 것 같은데 아직 안 오고 있네요. 고라니가 숨을 거칠게 쉬고 있어요. 눈도 별로 좋지가 않고 지금 눈 모습을 보면은 눈을 동그랗게 잘 못 뜨는 상태인 것 같아요. 숨도 거칠게 쉬고 있고, 아까는 그래도 팔짝팔짝 움직였는데 그 아저씨가 거꾸로 들고 나서 저렇게 아예 움직이지도 못하는 상태가 됐습니다. 고라니를 두고 가려고 했는데 이거 어두워서 이렇게 저희가 불을 켜고 있어야 이 차 사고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지키고 있습니다. 어휴, 고라니가 자꾸 움직여서 저희가 삼각대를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삼각대를 세워줬습니다. 위험할 것 같아서.
심하게 어디가 다쳤나 보지. 다리뿐만이 아니라
아, 나
음, 아까 막 발버둥 친 게,
죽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음,
일부러?
일부러가 아니지. 그렇게 되는 거지.
발작 같은 건가?
아휴, 지금 뭐 일일구 신고하고 음성군청에 전달된 지 이십 분이 한참 넘었는데도 안 오시고 아무도. 이렇게 되면은 고라니 그냥 죽을 것 같은데
다시 일일구에 전화해봐.
어떻게 해야 되나? 야생물 구조센터는 다 연락이 안 되고 여섯 시까지만 근무한다고 그러고 일요일에 통화도 안 되고.
나 집에 가자.
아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얘 냅두고, 얘 냅두고 가서 꼭.
한번 고라니 상태를 저희가 계속 있을 수가 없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안타깝지만 죽은 것 같습니다.